예, 전국에서 활동 중이신 파란천사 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파란천사 샤마임 선교위원회 유기동 위원장님 모셨습니다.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임명받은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샤마임 비전 선교위원회 조직위원장 임명받은 유기동입니다. 오늘 파란천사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샤마임 선교위원회 조직위원장으로서 많은 조직을 또 위원들을 이끌어가며 한국새생명복지재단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이제 조직위원장님께서는 현재 선교 활동을 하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목사님으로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네. 우리 샤마임 선교위원회에 대해서 잠깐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샤마임 비전 선교회는 영혼 구원과 또 사명자 양성에 앞장을 서고 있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 국내는 물론이요 또 세계 어느 나라에 가서도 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공동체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우리 유기동 위원장님하고 저희가 이제 오늘 이 임명장 드리고 했던 게 지금 현재 그 영등포 지역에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래 물품도 나눠주고 봉사를 많이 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이래 이 자리까지 오셨는데 그 영등포 지역에서 나눔하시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내용들을 좀 알려주시면 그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영등포 역 광장에서 22년간 노숙자들 처음엔 약 400명, 지금은 한 150명을 섬기며 또 우리 나눔 현장으로 지금 모시고 있습니다.
예. 그럼 지금 현재 150명 정도의 노숙자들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게 지원을 어떤 형태로 지금 하고 있으신지요?
지원은 지금 빵 봉사로 지금 그 후원을 받아갖고 지금 월, 화, 목, 금, 토 보통 오후에 노숙자를 위해서 나눔 행사를 가지며 또 그들에게 커피와 또 모든 조그만한 물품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하여튼 20여 년 했다면 상당히 오랜 기간 해오셨는데 하여튼 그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걸로 보입니다. 하여튼 저희 뭐 재단에 이제 샤마임 선교위원회를 맡으셨으니까 전국에 우리 샤마임 선교위원회도 좀 많이 알리시고 또 지역 지역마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 그 중추적인 역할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파란 천사 일원으로 또 조직위원장으로 또 위에 우리 이사님께서 하명하신 그런 말씀에 순종해서 첫째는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또 이웃들에게 필요한 조그마한 그 물품 나누는 그러한 파란 천사로 그 역할 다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하여튼 우리 샤마임 선교위원회 전국적으로 확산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화이팅하고 마칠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임명장 성명 유기동 귀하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파란천사 샤마임 선교위원회 조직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2023년 4월 27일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 송창희. 축하드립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